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금요일은 성과 리뷰 공유하는 날이죠. 앞서 매주 월요일 의견 나갔었던 종목들을 추천 시점 이후에 현재 가격 기준으로 해서 성과를 정리하고 기술적 포인트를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보유 의견으로 유지 중인 종목은요, 셀트리온 그룹주, 그러니까 셀트리온, 셀트리온제약, 그리고 거칠게 움직였었던 SK하이닉스입니다. 이번 대응의 핵심은 시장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서 바이오 종목군을 방어적 대안으로 제시했었고요. 그 흐름 속에서 반도체 대장주인 SK하이닉스를 타이밍 매매로 인해서 병행했다라는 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시장을 방어하면서도 또 위로 올라가게 되면 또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최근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구성 의견을 드렸다는 것이고요. 실제로 이번 주 미국에서 이벤트들이 좀 많았었기 때문에 기술적 대응과 함께 빠른 판단이 중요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화살표 신호 무료방에서 어떤 대응 의견이 나갔는지 SK하이닉스를 중점적으로 오늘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무료 종목 의견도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SK하이닉스는 지난 12월 1일 월요일 추천 의견 나갔던 종목입니다. 자, 12월 1일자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SK하이닉스에 대해서 투자 의견 나갔고요. 가격대를 보시면 54만 3,500원, 추천 당시에 이렇게 차트로 올려드린 가격이 이렇게 확인됩니다. 이때 당시에 투자 의견 드렸었던 핵심 포인트는요, 화살표 매수 신호가 아직 발생하기 전입니다만 이르면 그 다음날 익일부터 화살표 매수 신호 발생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에서 의견 드린다라고 말씀드렸고, 또 특히 5이평, 12평이 골든 크로스를 염두에 두고 의견 나갔다라는 내용이 바로 여기 적혀져 있습니다. 12월 1일 오후 1시 51분에 이렇게 내용 올려드렸고요. 그 이후에 화살표 매수 신호는 결과적으로 발생이 됐고요. 이렇게 반등 양상이 안정적으로 잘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이후에 12일 정도까지는 크게 무리가 없었죠. 흐름이 양호했습니다. 하지만 15일 월요일입니다. 이날부터 화살표 매도 신호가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추세가 무너지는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화살표 신호 무료방에서도 의견이 나갈 수밖에 없었고요. 수익률로 보기에는 작은 2% 수준에서 비중 축소 의견을 드렸습니다. 바로 12월 15일자로 가보겠습니다. 12월 15일자는 이번 주 월요일이죠. 자, 보시다시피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비중 축소 의견이 이렇게 들어갔고요. 실제로 결과 이렇게 내용도 그대로 적혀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그대로 이렇게 적혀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원금 보호 그리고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비중 조절 관점으로 의견을 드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6일 화요일은 또 하락 음봉까지 전환되면서 보합 수준에서 나머지 비중도 전량 매도 의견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비중 축소로 의견 드렸다면 바로 그 다음 날입니다. 화요일 SK하이닉스는 이렇게 남은 비중까지 전량 매도할 수 있도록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보면 HD현대건설기계에 이렇게 같이 전량 매도 의견 드렸는데요. HD현대건설기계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앞에서 보유 의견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날 같이 매도 의견은 나갔고요. 바로 12월 16일자 플러스 7.6% 수준에서 전량 매도로 의견 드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결과적으로는 17일 날 어땠습니까? 16일까지는 그래 하락 음봉으로 내려왔으니까, 그리고 화살표 매도 신호도 발생이 됐고, 이거 자칫 잘못하면 추세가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아래로 내려갈 수 있다라는 위험 리스크가 있죠. 바로 이날 우리는 전량 매도로 의견을 드렸잖아요. 여기서 절반 매도, 여기서 전량 매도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어떻습니까? 이렇게 빠르게 양봉으로 치고 올라오죠. 이런 부분들을 개장 초반부터 빨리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SK하이닉스가 유독 뭐 호재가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시장 전반적으로 반도체 중심으로 강세가 나타났고요. 특히 삼성전자와 함께 SK하이닉스가 뚜렷하게 반등 나왔습니다. 바로 18일 마이크론 실적 전망이 긍정적인 데다가 우세할 것으로 내다봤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 SK하이닉스 브리핑 의견 드리면서 실제 SK하이닉스 의견이 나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보시다시피 SK하이닉스, 자, 이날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53만 7천원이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양봉 흐름이 이렇게 소폭 올라올 때 당시입니다. 1.3%가량 올랐을 때고요. 시간상으로는 10시 37분입니다. 오전에 바로 SK하이닉스에 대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신규 매수 의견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보세요. 월요일은 아니지만 내일 마이크론 실적 발표 호조를 앞두고 있다. 국내 시장에서 일부 업종에서 반등하면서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투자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신규 의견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 화살표 매수 신호는 내일 발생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의견 드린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실제로 화살표 매수 신호가 이길 발생됐었습니다. 됐었습니다만 조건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장중에 사라졌어요. 종가상 사라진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오늘이죠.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사라졌었던 화살표 매수 신호가 오늘 갭상승 출발하면서 발생이 됐었어요. 수익 성과도 7% 이상 나타나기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오늘 종가가 이렇게 마이너스 0.9%가량 하락 마감하면서 아쉽게 수익률 성과가 다소 좀 낮아졌습니다. 축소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화살표 매수 신호도 역시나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소 좀 아쉽게 우리 SK하이닉스의 결과들이 좀 나타났는데요. 이것은 뭐 SK하이닉스의 뭐 펀더멘탈적인 부분이 문제가 아니라 미국 주식시장이 크게 흔들렸기 때문이고 하이닉스 입장에서도 그 부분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따라서 갭상승 음봉하기도 하고 또 갭하락 양봉 만들기도 하면서 등락을 거듭했습니다. 일일비하면서 이번 주 내내 제자리 뛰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삼성전자 영상을 보실 수 있는데 바로 오늘 이른 아침 삼성전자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그 영상에 보시면 오늘 주식시장이 갭상승하면서 종목들이 갭상승할 경우에 밀려 내려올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의견이 들어간 바 있습니다. 바로 오늘 밤 미국 선물 옵션 동시만기이기 때문인데 이 부분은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 내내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고 오늘 주식시장 흐름만 놓고 보면 꼭 한국 시장이 뭐 선물 만기처럼 움직였잖아요. 그 정도로 이번 주 등락이 반복되면서 어려웠던 장이고 또 오늘 금요일장마저도 상당히 대응하기가 좀 어려웠던 장세였다. 그래서 하루하루 단타 단기 하시는 분들은 사면 떨어지고 또 팔면 오르는 수시로 등락을 보였었던 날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요, 너무 빠른 단타 단기 매일마다 이렇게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수익 내기가 좀 만만치 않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기술적으로 보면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11 이평선까지 갭상승 출발은 했었습니다만 아쉽게도 여기 5이평선, 22평선까지 내려앉았습니다. 강세 시나리오가 유지되려면 12평선 정도에서 유지가 됐었어야 되는데 아쉽게 내려앉았고요. 지금 22평, 5이평까지 다 내려앉았기 때문에 지금 수준에서 일단은 버티는 것만으로도 SK하이닉스에게는 양호하다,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아래로 더 내려가지 않으면서 이 버티는 것만으로도, 그러니까 우리 횡보하는 것만으로도 SK하이닉스는 좋다. 그래야지 이렇게 내려오는 하락 추세대 상단 돌파 기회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 다음 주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들이 만들어지면 이 구간에서 매수했었던 투자자분들 투심 악화로 이어지고 실망 매물이 이어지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밀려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주 공격적으로 우리 SK하이닉스가 아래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주의. 이렇게 그리고 내려가게 되면 SK하이닉스만 절대 내려가지 않죠. 우리 국내 증시 자체가, 지수 자체가 내려간다는 얘기고 많은 종목들이 아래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대응 측면에서 다음 주 월요일 이후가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도 역시나 중요해졌습니다. 따라서 오른쪽 화살표 신호 무료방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체크하고 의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바라겠고요. 화면 아래에 더보기란에 화살표 신호 무료방 링크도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특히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은 이런 신호 의견을 보시고요. 직접 판단하시면 됩니다. 매수 매도는 우리 여러분들이 의견을 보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해서 검증하시고 또 어떤 종목을 어떤 업종에서 뽑아내는지 발굴해내는지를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바이오 종목입니다. 바로 셀트리온 그룹주인데요. 12월 8일은 셀트리온, 그리고 12월 15일은 셀트리온 제약까지 의견 드리면서 시장이 강하게 치고 오르지 못하는 장세 속에서 하방 변동성을 대비해서 이 과정에서 헬스케어 업종 가운데 올해 내내 지지부진했었던 셀트리온 그룹주가 시장 대비해서 좀 강하지 않겠느냐라고 봤었던 겁니다. 다만 아쉽게도 디펜스는 됐어요. 방어는 됐는데 두 종목 모두 마이너스 2% 정도 수준에서 방어하는 정도 수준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 단중기 이평선들이 역배열로 만들어지면서 최근 주식시장 변동성에서 그대로 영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크게 내려가지 않고 소폭 내려앉았고요. 지난 과거 대비해서도 큰 변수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 셀트리온 그룹주 과거에도 반복됐었던 늘어지는 횡보 패턴이 유사하고요. 구조적으로 이것은 우리 셀트리온 그룹주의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과거 차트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동안에 얼마나 늘어지면서 올라왔었던 건지, 그나마라도 최근에 추세 우상향 패턴으로 좀 돌아나가는 그림들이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셀트리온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저는 여전히 횡보 수준으로 보고 있는 우리 셀트리온, 연말과 연초로 가면서 기술적으로 overshooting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2025년도 시가 기준으로 보면 셀트리온은 18만 600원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18만 원이 이렇게 그어져 있는데 18만 원으로 그냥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셀트리온은 우리 2025년도 이렇게 양봉으로 잘 마감해 준다면, 이 구간에서 연말로 가면서 좀 더 시세가 나와준다면 올해 2025년도뿐만 아니라 내년 2026년도 우리 셀트리온은 크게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그동안 아주 수년간 옆으로 횡보했고요. 시장은 이미 크게 올라서 4,000포인트가 넘어 있잖아요. 상대적으로 셀트리온은 저평가 매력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따라서 이번 연말 또는 내년으로 가는 이 연초 시장에서, 연초 흐름에서 우리 셀트리온의 반등은 그냥 단순한 반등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2026년도 급등 강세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하나의 힌트가 될 수 있으니까 셀트리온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분들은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화살표 매매방 정회원방에서도 이 셀트리온을 주도주로 매매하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서 내년에도 큰 수익들을 우리 셀트리온으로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셀트리온은 화살표 매도 신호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현재 매수 신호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 종목은 약간의 온도차는 있습니다만 홀딩 유지하는 데는 크게 무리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오른쪽 화살표 신호 무료방에서는요, 중소형주보다는 중대형주 중심으로 해서 종목 발굴해서 안정적으로 투자 의견 드리겠고요. 상한가, 급등주, 테마주 같은 큰 위험성 있는 종목들은 절대 투자 의견 드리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500만 원 이내에서 소액으로도 충분히 좋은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이고요. 또 신호 검증을 위해서 최소 한 주 매매도 충분합니다. 반드시 따라 해야 되는 것은 아니니까 우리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대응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마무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은 세 종목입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제약, 그리고 SK하이닉스까지 보유 의견을 드리고 있고요. 해당 종목들은 오른쪽 화살표 신호 무료방에서 지속적으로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무료 링크를 통해서 입장 가능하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화살표 신호 신규 종목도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